논어는 안녕하십니까. 논어강독 팔십구 교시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리편 이십칠 장에서부터 이십구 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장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왈 계유 부지 작지자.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계유할 때 이 계는 덮을 개자, 아마도 뭐 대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대개 아마도 유 있다 그 말이에요. 뭐가 있느냐? 부지 알지 못하는 게 있다. 이 그리고 작지자, 여기서 작은 지을 작자지요. 짓는다는 것은 새로운 이론을 창작하는 사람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건 옛날에 논어에서 수리부작이라고 그랬죠. 공자님께서는 수리부작하셨다 그랬죠. 수리부작이라는 것은 옛날에 그 학술 사상을 진술하는 거, 후세에다 전수하기만 했지 새로운 것을 스스로 지어내진 않았다 그런 얘기. 공자님은 그러니까 옛날부터 전해온 것을 전수만 했지 자기의 사상이나 의견 같은 것을 새로 지어내진 않는다. 이게 바로 수리부작입니다. 여기서 지자라는 것은 일반적인 사물이나 사실을 가리키는 지시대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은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지, 부지라는 것은 이치를 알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치를 알지 못하고도 작지자, 저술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치를 알지 못하고도 저술하는 자가 있다면은 그런 뜻이에요. 계자는 대개, 아마도 그런 뜻이니까. 그러니까 아마도 알지도 못하면서 새로운 이론을 지어내는 사람이 있는 것 같다 그런 뜻이에요. 다음 아무시야로라. 아, 나는 무 없다 말이에요. 시야로 이런 일이 없다. 나는 나의 나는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예요. 아무시야라. 여기서 시라는 것은 앞에 나온 부지 작지자를 얘기합니다. 알지도 잘 못하면서 이치를 깨닫지도 못하면서 저술을 하는 사람, 이런 일이 나는 없다 그런 얘기예요. 다 문하여 마늘 따자 들을 문자 많이 들어서 택기선자의 종지하며, 택기 택한다 그 말이에요. 뭘 택하냐? 기선자, 그 중에서 착한 것을 택해서 여기서 자자는 사람만을 가리킨 게 아니라 착한 것이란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 착한 것을 택해서 그 기자가 있기 때문에 이 종지, 종은 따를 종자예요. 그 착한 것을 택해서 따르기만 하면은 다견이 지지가 많이 보다 말이에요. 마늘, 마늘 따자 볼견자 많이 보아서 그것을 지지, 여기서 지자는 알식자가 아니라 적을 지자입니다. 그것을 적으면은, 기록하면은 지지 차지니라. 지지 할 때 여기 알지자는 지혜를 얘기해요. 지지 차야 아니라 여기서 지혜 지자, 그 다음에 갈지자는 뭐뭐의 지혜의 차, 차는 다음 차자죠. 버금차자, 야 다음이 되니라. 그러니까 지혜의 다음은 되리라, 그런 뜻이에요. 다음이 된다는 것은 지혜가 첫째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알지를 못하고 지어내는 것은 지혜가 아니고, 지혜라는 것은 전에부터 내려왔던 것을 자기는 전하기만 해도 이것이 지혜의 다음 가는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뜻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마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새로운 이론을 지어내는 사람이 있는 모양인데 나는 이런 일이 없다. 그리고 많이 듣고 그 가운데 좋은 것을 골라서 그것을 쫓이고 따르고 많이 보고 그것을 외워두는 것은 지식 탐구에 있어서 태어날 때부터 아는 것에 버금가는 좋은 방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수리편 일 장에서 보면은 나는 내가 터득한 옛날의 학술사상을 진술해서 후세에 전수하기만 하고 나는 내 스스로 새로운 것을 지어내지 않았다. 이게 수리부작이었죠. 그 다음 계시편 구 장에도 보면은 나면서부터 아는 사람이 상급이고 배워서 아는 사람이 그 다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말씀하고 일맥상통한 구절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팔 장을 보겠습니다. 호향 난여언 이러니. 호향이라는 것은 지명 이름입니다. 어딘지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호향 땅 사람들은 그 말이에요. 난 어렵다. 여언 더불어 언 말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호향 땅 사람들은 말버릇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함께 이야기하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동자 견문인 혹한데, 동자, 호양 땅 동자라는 얘기예요. 동자라는 것은 아직 어린 사람들을 얘기하지요. 그 마을 동자들이 견문인혹, 여기서는 견이라고 읽지 말고 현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왜? 공자님을 어린애들이 배운다는 것은 벨현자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볼견자를 썼지만 벨현, 공자님을 뵙고 싶어서 문인혹한데, 그러니까 동자현 그 말은 동자가 공자님을 배우려고 하니까 문인혹, 문인이라는 것은 공자님의 문인이니까 제자들이죠. 공자님 문인들이 혹, 혹했다고 말이에요. 혹이라는 것은 의혹을 가졌다, 의심스러워했단 말이에요. 그런 말버릇 없는 애들이 공자님을 뵙고 싶다 그러니까 공자님이 그런 애들을 상대한다는 것에 대해서 문인들은 의혹을 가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자 자왈 여기지냐요, 공자님 말씀하시기를 여기지냐요, 여는 허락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요 줄 여자니까 준다는 것은 허락했다 말이에요. 기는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여기서 인칭대사인데 여기서는 동자를 가리킵니다. 동자들을 허락했어요. 그러니까 자왈 여기지냐라는 말은 그들이 진보하는 것을 허락했다는 얘기예요. 진보라는 것은 여기서 여러 가지 의미를 가리켜 있지만은 깨우치는 것이라든가 터득하게 되는 것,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런, 그 애들을 진보하는 것, 이것을 허락한 것이지, 불여기 태야라. 여기서 퇴는 물러날 퇴자지요. 여기서는 퇴라는 것은 퇴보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퇴보하는 것을 불여라. 퇴보하는 것을 나는 허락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유하심일이요. 유, 여기서 유라는 것은 오직 유자지만은 여기는 아무 의미가 없는 발어사입니다. 유, 그냥 발어사라는 것은 문장의 첫머리에 아무 의미 없이 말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뭐 에, 뭐 그런 정도로 옵니다. 에, 하심일이요. 하심하는 어찌하자. 심, 심하게 하리요. 어찌 시, 거절했다고 그럴 것 같으면 심하지 않겠는가, 그런 뜻이 됩니다. 그들이 진보하리라는 것을 생각하고 만난 것이지, 그들이 진보하지 않고 퇴, 퇴보한다 할 것 같으면 나도 허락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 그걸 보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무조건 거절, 어찌 거절을 하겠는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자님께서는 비록 호향 아이들이라 하더라도 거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 차별을 하지 않았어요. 누구든지 물어보러 오는 사람, 자기한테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은 인간 차별을 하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음, 인결기진여든, 인 사람이 결 깨끗하고, 깨끗하다는 것은 허물을 씻고, 그리고 기 자기의 허물을 씻고, 그리고 나갈 진짜 나오면은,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허물을 깨끗이 씻고 나오면은 여기 결야요, 그 결백함을 여 허락한다 그 말이에요. 그 결백함을 허락하고, 불보 기왕이 아니라 불보 지난날의 잘못을 보증했다 그 말이에요. 불보 기왕, 지나간 것을, 내가 지나간 것을 그, 그 아이들의 지난날의 잘못을 보증한다. 그러니까 지난날의 일에 대해서는 보증을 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지난날의 그 잘못을 내가 보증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지난날의 잘못을 내가 간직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지난날의 잘못에 대해서까지도 내가 잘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지금은 앞으로 진보할 것이다 생각하고 깨끗이 잘못을 뉘우치고 나한테 나왔기 때문에 그걸 거절할 수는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교육을 받고자 하는 사람이면 출신 성분이나 과거의 어떤 경력에 관계없이 평등하게 기회를 주겠다는 뜻입니다. 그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호향 사람들은 그 말하는 태도가 좋지 않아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가 어려운데, 그곳에 어떤 한 아이가 공자를 뵙자고 그러니까 문인들이 의아하게 생각을 했는데 공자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그런 얘기예요. 나는 사람이 진보하는 것은 찬동하지만은 퇴보하는 것은 찬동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아이에게 심하게 대하겠느냐. 사람이 자기 자신을 깨끗이 하고 진보하려고 할 때, 뭔가 더 나아지려고 할 때 그런 얘기입니다. 그의 깨끗한 면을 받아들이는 것이 그의 과거를 모두 옳았다고 보증해 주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구 장 자왈 인원호재야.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원 어지린자죠. 인에 이르는 것은 원 멀다 그 말이에요. 길이 멀다. 그런데 여기서 호재 그런데 반문 어기를 표시하는 어기조사입니다. 여기서 이제 엄격히 분류하면 호는 감탄 어기조사고 재는 의문 어기조사죠. 그러니까 이게 합해져 가지고 감탄과 의문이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인에 이르는 길은 정말로 뭔가, 인에 이르기가 그렇게 어려워, 멀어서 어려운가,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아욕인이면은 내가 욕하고자 하면은 인, 인을 하고자 하면은 나가, 내가 이, 인하게 어질게 살고자 한다면은 사인지인이라. 사인 이사자 잠시 곧 그런 뜻이에요. 곧 인지라, 인에 이른다고 말이에요. 내가 하려고만 하면은, 인에 이르려고만 하면은 인에 곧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해석해 볼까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이 멀리 있단 말인가? 그래 놓고 내가 인을 바라면은 인은 곧 나에게로 다가온다. 이렇게 해석하면 아주 적당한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칠 장 자왈 계유부지 작지자. 공자 말씀하시기를 이치를 알지 못하고 저술하는 이가 있을까? 아무시야로라. 나는 이런 일이 없도다. 다문하야 많이 들어서 택기선자의 종지하며 그 착한 것을 택하여 바르고 다견이 지지가 많이 보아서 그것을 기록하면은 지지 차야니라. 지혜의 다음은 되리라. 이십팔 장 호향란연이러니 호향 땅 사람들은 같이 말하기가 어려운데 동자견 문인혹한데 그 마을 동자들이 공자를 뵙자 문인들이 의심스러워했다. 자왈역이 지냐요. 공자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나옴을 허락한 것이지 불여기태야니 그들이 물러감을 허락하지 않은 것이라. 유하심이리요. 거절하는 것은 어찌 심하지 않겠는가. 인결기 진이어든 사람이 자기의 허물을 씻고 나오면은 여기 결하요. 그 결백함을 허락하고 불보기왕이 아니라 지난날의 잘못을 보증하지는 않는다고 하셨다. 이십구 장 자왈 인원호재야. 공자 말씀하시기를 인에 이르는 길이 뭔가? 아, 여기인이면은 내가 인을 하고자 하면은 사인지의인이라. 이는 곧 이르는 것이라고 하셨다. 이상 마치겠습니다.